여러분, 라이 라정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 앵그리버드 에이알입니다. 여러분들 앵그리버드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이 게임이 스마트폰 초기에 국민 게임이었죠. 저도 굉장히 재미나게 all clear까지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에 또 신작이 나왔다고 해서 요렇게롬 다운을 받아봤는데 어떤 게임일지 궁금하네요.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참고로 제 이불입니다. 이렇게 바닥을 인식을 하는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너무 가깝다. 조금 떨어져라. 알았다. 오, 이것 좀 보소. 와, 완전 실제 같아요. 오, 가까이도 볼 수가 있고, 와, 옆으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네요. 와, 이거 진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세상이 좋아졌구만. 구경은 요만큼 하고 바로 날려보겠습니다. 여기다 날리면 되겠죠? 와, 야, 이거 너무 실감나는데요? 와, 오우, 삼별. 녹슬지 않았어. 동전을 획득했습니다. 동전을 사용해서 새로운 세상을 잠금 해제. 와, 메뉴 같은 것들도 눈 앞에 있는 것 같아요. 와, 세상을 잠금 해제하시겠습니까? 아, 동전으로 이렇게 잠금 해제를 하는 건가 봐요. 삼별을 받아야 될 이유가 생겼네. 전에는 그럴 이유가 없었는데. 레벨 이. 오호호. 와, 이렇게 가까이도 봐준다고? 이야, 진짜 좋다. 오, 여기 티엔티 폭탄 있네요. 여기다 던지면 되겠네. 좋았어. 조준 딱 해주시고. 어이! 아하, 역시. 호호, 한방. 와, 이거 너무 신세계인데? 왜 이런 걸 이제야 만든 거야? 또 삼별. 허허. 이번 스테이지는 아, 폭탄도 안 보이고 이쪽도 아무것도 없고. 근데 저 하늘색 상자는 뭐죠? 저걸 맞춰볼까? 이야, 역공격이 가능하다니. 가자! 오, 어, 아, 이게 뭐야. 안에서만, <laughs> 안에서만 부서져 내리고 있네. 아, 밖에를 맞출걸. 아래 기둥을 맞춰, 오, 와, 이게 앵그리버드의 재미죠. 어, 가운데 알 같은 거 있었는데? 저거 뭐지? 이렇게 하면 그냥 보이네요? 이야, 저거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아무튼 또 삼별. 요번 스테이지 요 밑을 이렇게 살펴보면, 와, 진짜 신기하다. 저 가운데 기둥을 맞추면 될 것 같은데. 가자! 오, 하하하하, 이거거든. 또 삼별. 하하하. 오, 이번 판은 좀 어려워 보인다. 자세히 살펴보면 폭탄도 없고, 저 가운데 폭탄 하나 있는데 저거를 일단 맞춰봐야겠죠. 나는 명사수다. 하하. 아이고, 하나밖에 안 넘어갔네. 에이, 정석대로 한 턴에 하나씩. 이번엔 이었죠.
어? 어? 쓰는 거야? 쓰는 거야? 넘어가야지! 넘어가야지! <laughs> 그렇지! 어? 깨졌네요? 근데 이별이다. 해냈군요. 새로운 세상을 잠금 해제할 수 있는 충분한 일단 여기 깨야지. 뭔 소리야. 아, 여긴 보니까 요 가운데 요거 여기 환풍기네. 절로 쓰러뜨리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앵그리버드를 좀 알거든. 에? 밑에 기둥을 향해서 슛! 어, 꿈쩍도 안 하네. 아, 한 번 더. 슛! 어. 아, 다시. 앵그리버드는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일단 밑에 기둥을 하나 부숴주고, 그리고 밑으로 한 방 더! 좋아! 여거지! <laughs> 이거 환풍기 맞았네요. 둥둥둥. 과연 점수는? 이별. 에이, 구독. 와, 이거는 어떻게 공격을 해야 되나? 오, 척 나왔다, 척. 척은 한 번 더 터치하면 강하게 날아가죠? 척이면 쉽지. 여기 폭탄이 숨겨져 있었어. 좋아. 척으로 뚫어주마. 아하하, 이거지. 어? 저거 안 넘어갔어. 그렇다면 한 방 더. 호호호. 좋았어. 아, 이별. 원콤 아니면 삼별이 안 나오네요. 오, 알 나왔다, 알. 저거 먼저 터트리자. 저거는 모아야 되는 게 분명해. 오케이, 먹었고. 여기도 폭탄이 보이죠? 요쪽에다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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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시. 저 알을 일부러 안 터트려도 자동으로 터질 수도 있으니까 굳이 턴 낭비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폭탄부터. 가자! 어허허! 터져라! 계란 터져라! 터져라! 야, 왜 계란 다 피해가냐? 와, 씨! 이게 안 터진다고? 자, 한 번 더! 가자! 어허! 안 터지네. 오, 지금 빨리 쏴버려야겠다. 쏴! 오케이! <laughs> 와, 스테이지 끝나기 전에 겨우 먹었네요. 요번 스테이지는 폭탄이 없는데 저 꼭대기에 있는 폭탄을 아래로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요. 좋아. 기둥을 향해서 샷! 오케이! 그렇지! 하하! 이 정도는 해야 왕년에 앵그리버드 좀 땡겼다 할 수 있는 거죠. 아하하! 오, 저 안에 폭탄 있고 잘 보이시죠? 이번 판도 삼별 예감! 자, 간다! 어? 이거 뭐야? 에이, 기둥을 한번 다시 노려볼게요. 아니다, 아니다. 척은 두 겹도 뚫어버리니까 요쪽에서 두 겹을 노리는 게 좋을 것 같아. 자, 가자! 어호호! 그렇지! 와, 폭삭 주저앉았네. 이번 판은 조금 어려워 보이는데? 가운데 폭탄이 없고, 왼쪽에는, 어, 여기 폭탄 하나 있다. 좋아, 좋아. 샷! 어, 왜 그대로 주저앉는 거야? 어, 제발. 어, 쓰러진다, 쓰러진다. 아, 버틴다.
아유, 일로 쓰러지네. 이번에는 요쪽 폭탄. 아, 또 이거만 주저앉네. 밑에 기둥을 향해서 샷! 좋았어! 일별 지옥이다! 이번 판은 살펴보면 폭탄이 없고 어려운데 어디를 쳐야 되지? 이리저리 둘러보지만 답은 나오지 않고 여리 보고 저리 봐도 알 수 없는 저 가운데 기둥을 한번 노려봐야겠습니다. 조준 발사! 어허, 아, 뒤에만 무너지는 것 같은데 제발! 아, 이번에는 앞에 가운데 기둥 발사! 오, 좋았어. 야, 척이 엄청 잘 부서지는데요? 뭐야, 아직 뭐 남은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좋았어. 어? 원콤 아닌데 삼별? 오호! 와, 이번 스테이지는 환풍기가 엄청 많아요. 이게 다 환풍기죠? 오, 이렇게 자세히 보인다니. 와, 얘 보스인가 보다. 와, 바로 앞에서 보이잖아. 안녕. <laughs> 어, 알겠다. 저 위에 풍선을 터뜨려서 철판을 밑으로 내리면 될 것 같죠? 내려가라, 내려가라. 아, 뭐야. 그럼 이걸 노려야 되나? 슛! 그렇지! 어, 환풍기 타고! 죽여라, 죽여라! 때려라, 때려, 때려! 아, 왜 안 때려? 어, 철판, 철판, 철판 넘어간다! 야, 뭐해, 뭐해! 아, 자기 혼자 넘어가네. 앵그리버드는 원래 이렇게 하는 겁니다. 하하하. 다시 이쪽 풍선에다가 슛! 좋아, 다 터트려라, 터트려라! 아이, 뭐 하는 거야? 오, 보스를 치긴 치네요. 좋았어. 그럼 이번엔 이쪽에다가 슛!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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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여봐라, 저놈을 마구 쳐라! 오케이, 좋았어. 보스 스테이지도 이렇게 클리어! 와, 이 게임 진짜 신박하다. 어떻게 이런 걸 만들었지? 이건 정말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이제 동전을 이용해서 다른 스테이지를 열면 된다 이거죠? 아, 역시 계란 모으는 거였어. 여기서 끝내려고 했는데 여기는 뭐가 다를까요? 궁금하다. 한번 가봐야겠다. 오, 돼지 자물쇠가 열립니다. 아, 이제부터 돌이 나오네요. 저거 잘 안 깨지는데. 이야, 근데 옆에 뭔가 있었네요. 그냥 배경인가? 여기도 뭐가 있고. 오, 돼지다, 돼지. 요거 한번 맞춰봐야겠다. 과연 넘어갈까요? 샷! 아, 그냥 통과해버리네. 배경이었습니다. 저 돌은 세니까 이쪽 나무 기둥 이거 치면은 바로 넘어가겠죠? 오호, 그렇지. 아하하.
이야, 돌소리 리얼하다. 이 게임은 다 좋은데 점수 집계가 조금 느립니다. 눌러도 패스도 안되고 조금 답답해요. 이별 재밌으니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이거 진짜 너무 재밌네. 이거는 그냥 가운데 기둥 치면 될 것 같죠? 가자! 어? 이게 뭐야? 공사를 잘 해놨네. 잘 버티잖아. 그렇다면 다시 한번. 어? 무너져 내리고 있었는데 괜히 날렸네. 라스트 이별. 해냈군요. 새로운 세상을 잠금해제할 수 있는 동전. 아니, 여기도 안 깼는데 무슨 소리냐고. 안 간다고. 여기 깨고 갈 거라고. 아무튼 오늘 이렇게 니앙코 아 아니, 아무튼 오늘 이렇게 앵그리버드 AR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신박하고 신기한 게임이었어요. 야, 신세계입니다. 신세계. 과연 앵그리버드는 부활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감사합니다. 라정이었습니다. 굿바이.